잘해주쇼.
아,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
껌깍시네요.
최고 좋은 거 기계만 6,600만짜리야 타고 다녔더라.
이야.
그러니까 이제 그게 무거워갖고 힘이 없으니까
여기 몇 시간 타고 오신 거예요?
1시간 반 좀 더 걸려.
드라이브 하셨네요.
야, 우리 저 어디도 던지고 그래.
예, 예.
저기
어디까지 가신가요?
우리 완도는 가당시 하지만은 저기 뭐 어디요? 정주현 씨 놀인데 서해안 그 어디요? 거기까지 할때 3시간 걸리더만.
아, 멀리도 가셨네요. 사모님 모시고
준비하는 거.
서로 바꿨으면 좋겠네. 굴삭기 한 대하고 오토바이하고. <laughs>
이런 것도 전부 달았어, 달아.
아,
사장님 고맙습니다.
아, 예, 예. 조심하십시오, 사장님.
잘해주쇼.
아, 예, 알겠습니다.
돈 줘도 나 사장님 마음에 안 들면 안 해볼라니까.
예, 예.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조심하십시오. 블레이드, 제일 긴 레바, 오른쪽에.
들리라고?
오른쪽에 제일 긴 레바.
요것을?
그, 제일 긴 레바. 예, 몸통을 띄우게요. 반대로. 반대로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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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그 다음에 붐대를 땅에 찍고 몸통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예. 그러고 나서 가변 레바를 올려보세요. 이빠이 올려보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블레이드로 레바로 방금 3날 움직인 걸로, 그렇죠. 제일 긴 거. 예, 그놈을 움직여 보십시오. 앞뒤로. 블레이드 안 떨어져요.
들어갔다가 한쪽 들어갔다가 한쪽 들어가죠. 이렇게 줄이고, 이제 펼 때는 반대로 하나 빠지고 바깥쪽 하나 빠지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말로 토끼 바위예요. 토끼 바위.
아, 저기가요?
예. 그런데 여기는 이제 물레바위.
예, 예. 바위가, 아, 신기하게 저기 있네.
아, 너무 신기해요.
신기한 바위네.
그리고 앞으로 이쪽이 상당히 커질 거예요. 사람도 없고,
아니, 저희들의 이제 로망이 그 오토바이 타고
예, 나는 이제, 예, 나는 그 방금 사장님처럼 열심히 살아왔으니까, 내가 지금 67인데
배 하나 사가지고 낚시하고 이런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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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얼마나 더 산다고 전보하고 뭐 축사하고 뭐 하겠어?
아주, 예.
그 전에 정년하고는 할라겠어. 근데
사장님, 그 사모님이 장비 갖고 오면 불질른다고 그 멘트를 써도 될까요? <laughs>
쓰면은 사장님이 장사를 못하지.
아니, 재밌어서.
<laughs> 그것도 그러고 사장님이 막 싣고 왔는데 갖고 가시오.
<laughs> 재밌는. 예. 그렇죠, 그렇죠.
이거 왜 필요하겠어 해서 하면은 사장님이 얼마나 불편하겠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거기다 내린 거예요.
예, 예, 예.
그런데 사장님 나는 집으로 오셔보길래 깜짝 놀랐다니까.
아, 예, 예. <laughs> 예.
예, 쑥 가다가 그 반톤이 넘어.
왜?
반톤이 넘는다니까요.
500km요?
예.
와.
근데 그놈을 두 발로 사람 태우고 다 딱 버텨갖고 한 번에 서야 된대.
예.
요거 어떻게 뒤로 살짝 해보면은 중심이 흔들려 보면 못 잡겠더라고.
어, 그것도 힘이 있어야겠네요.
제자리 꾹. 처음 제자리 꾹 넘어가는 거. 예, 그러니까 다리에 힘이 있을 때 타야 돼.
음, 음,
이렇게 다리에 힘이 있으려면은 한 70까지.
음, 그거 하시고, 어,
타고 싶어도 못 타. 타고 싶어도. 그 남자의 세계는 다 끝나는 거예요.
아,
그때는 사내가 있으나 집이가 있으나 사장이 별별 차이가 없어.
예, 아,
이렇게 사장님도 내가 처음에 가서 뵀을 때 돈을 좀 벌었더만, 우리는 돈을 못 벌었어도 원래 나는 부잣집 아들로 태어나갖고 막 저질르고 댕기고만 했지, 돈 번 것은 없어요.
예, 그래요? 아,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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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있는 것이나 잘 지켜야 될 거인데.